그러면 심리 다이어트라는 말을 우리가 아마 처음 들었을 거예요. 다이어트는 다이어트인데 식이요법에 관련되어 있는 다이어트 또는 운동 다이어트, 다이어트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우리가 가면서 항상 문제점이 뭐가 발생되냐면 이 다이어트에서 심리 다이어트의 기본이 뭐가 되어 있냐면 바로 요요 현상이에요. 요요 현상이 없는 다이어트법을 심리 다이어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심리가 플러스 다이어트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결국 뭐냐면 심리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가 연결이 되어 있다니 일단은 다이어트는 해야 돼요. 일단은 다이어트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문제는 뭐냐면 다이어트가 되고 나면은 이거를 유지를 하려면 끊임없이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되다 보니까 여기에 심리를 다 붙여놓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다이어트 되고 난 이후에 몸무게 변화가 거의 생기질 않아요. 그리고 건강에도 회복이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안점을 갖고 있는 게 요 심리 다이어트에 대한 이 부분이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설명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면 마치 심리를 알면 다이어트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아주 무지몽매한 사람들이 있어요. 심리를 알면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라 심리와 다이어트가 결합이 된 거예요. 즉 여기에 운동이 됐던 식사가 됐던 이거 연관이 되어 있는 이 다이어트는 기본으로 따라가야 돼요. 여기에 요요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결합한 게 바로 심리 다이어트예요. 다이어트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살 빼는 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아마 운동을 한다든가 뭘 한다든가 하면 살 빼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대부분들 다 알아요, 그거는. 문제는 뭐냐면 요요 현상이 더 무서운 거예요. 살을 뺐다가 다시 찌면 더 많이 찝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더 안 좋아요. 그러다 보니 무리하게 뭐를 합니까? 계속 다이어트를 또 무리하게 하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섭식장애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다이어트에 강박을 가진 사람들은 볼 것도 없이 섭식장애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요요 현상을 없애도록 하는 게 바로 심리 다이어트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들이 생각을 할 때 단순하게 심리를 조금만 알면은, 심리를 알고 나면 다이어트가 저절로 살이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바로 이 다이어트에 관련되는 것과 이거를 결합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나중에도 또 설명이 되겠지만 운동과 식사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갈 때 심리 다이어트에서는 식사에 관련되는 건 개입을 하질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5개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몸으로 뭐가 들어오게 되냐 그러면은 우리가 에너지가 공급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신체가 살기 위해서 필요한 거거든요. 자, 에너지가 공급되는 거를 차단시켜서 스스로가 바로 지방을 분해하는 그런, 즉 소모를 하게 함으로써 다이어트하는 그런 방식은 안 써요. 왜? 무리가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식사량을 조정을 하고 뭐 하는 거를 있을 수는 있어도 여기에 관련돼서 특별하게 어떤 거를 따로 뭐 이렇게 복용을 해야 된다든가 먹어야 된다든가 이런 내용은 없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운동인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다이어트를 위해서 운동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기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은 뭐 든다든가 뭔가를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내 신체에 뭔가가 필요로 하는 그런 근력 운동이 됐던 뭐가 됐던 하기 위해서 기구를 쓰는 것이 있는데 이 기구를 쓰는 것은 운동을 하게 되면은 100% 요요현상이 생깁니다. 이거는 심리 다이어트를 할 때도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평상시에 내가 살을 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뭔가가 무거운 것이 됐던 아니면은 어떤 운동기구를 통해서 내가 그걸 함으로써 그 근육량을 키우고 또는 신체에 관련되어 있는 지방질을 분해하면서 지방질을 소모시킴으로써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효과를 갖도록 만들거든요. 그런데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인간의 몸은 심리도 똑같지만 인간의 몸은 뭘 가지고 있냐면 회복력을 갖고 있어요. 자꾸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 운동 안 하면 이제 살이 찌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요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기구를 쓴다든가 무엇인가를 먹는 거에 관련되는 거, 이것이 연결이 된다면 이 다이어트는 효과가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기구와 관련되는 거, 먹는 거와 연결되는 이거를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몸이 가지고 있는 원래 그걸 그대로 가지고서 다이어트를 하는 방식을 쓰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심리가 결합이 돼서 심리 다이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심리 다이어트는 특징이 뭐가 있냐면 사실은 심리치료예요. 심리치료. 그래서 심리치료 다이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뭘 하냐면 심리치료와 다이어트가 결합이 됩니다. 자, 근데 왜 상처치료라는 말을 쓰지 않고 심리치료라는 말을 썼을까요? 제가 심리치료와 상처치료를 굉장히 엄격하게 구분을 합니다. 구분을. 왜 그러냐면 심리치료는 인식이라든가 기억과 표현에 관련되는 이거를 조정을 해서 치료하는 것을 우리는 심리치료라고 합니다. 그러나 상처치료는 뭘? 상처치료는 기억에 있는 결합되어 있는 이 상처, 기억에 결합되어 있는 이 상처를 무감정으로 전환시키는 상처치료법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쓸 때 상처치료법이 아니라 바로 심리치료법을 적용을 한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심리치료가 되기 때문에 심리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정리정돈을 하게 되다 보니까 다이어트가 성공이 되고 나면은, 다이어트를 하고 효과가 달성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유지를 합니다. 왜?
바로 치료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안정체계를 유지를 하게 되면 다이어트 된 상태에서 그냥 유지를 합니다. 이게 원리인데 심리 다이어트라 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건 심리치료와 다이어트의 기법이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려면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게 뭐가 필요할까요? 심리치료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다이어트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는. 여러분들 중에 지금 현재 어딘가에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그거 그냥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살이 내가 어느 정도 목표량에 관련된 게 도달이 됐다. 그때 심리치료를 하게 되면 다이어트 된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그만큼 심리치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심리 다이어트는 심리치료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문제는 지금까지 심리치료 기법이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심리치료에 관련된, 즉 심리 다이어트 기법이 이게 탄생할 수 없어요. 왜? 심리치료 기법이 없기 때문에. 현존하는 심리치료 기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치료 기법과 다이어트가 결합이 된 것을 우리는 심리 다이어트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돼요. 단순하게 심리치료만 됐다 그래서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에 결합이 돼서 심리치료가 함께 만들어져 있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